여러분 안녕하세요. 뇌경색 후유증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? 오늘은 여러분의 궁금증을 확 풀어드릴 특급 정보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뇌경색 후유증의 맨발 걷기가 특효약인 진짜 이유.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. 뇌경색 후유증으로 힘든 분들께 맨발 걷기가 좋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. 그런데 왜 맨발로 걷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걸까요? 그냥 흙 밟는다고 다 좋아지는 걸까요? 땡. 그냥 그런 뻔한 이야기는 안 할 겁니다. 첫 번째 이유. 우리 발바닥에는 엄청나게 많은 신경이 모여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맨발로 땅을 밟으면 울퉁불퉁한 흙, 풀, 자갈 같은 다양한 자극이 발바닥 신경을 톡톡 건드려줍니다. 이 자극들이 손상된 뇌의 감각 회복을 돕는다는 말씀. 마치 뇌에게 야, 정신 차려. 여기 감각 느껴봐 하고 깨워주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요? 두 번째 이유. 고유수용성 감각을 쫙 끌어올려줍니다. 이게 뭐냐고요? 눈을 감아도 내 몸이 어디에 있는지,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끼는 능력. 뇌경색 환자분들은 이 감각이 떨어져서 휘청거리고 잘 넘어지시죠. 맨발 걷기는 발로 땅의 느낌을 생생하게 전달해서 고유수용성 감각을 훈련시켜 균형 잡는 능력을 키워줍니다. 넘어지지 않고 꼿꼿하게 걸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. 세 번째 이유, 혈액순환을 콸콸 촉진시켜줍니다. 발바닥을 자극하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건 당연한 이치. 뇌 혈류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서 회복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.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는 것처럼 시원하겠죠? 마지막 이유, 덤으로 심리적인 안정까지 선물해줍니다. 자연 속에서 맨발로 걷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 해소의 직방. 재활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힘들었던 마음까지 치유해주는 힐링 효과 놓칠 수 없겠죠? 자, 이렇게 좋은 맨발 걷기. 당장이라도 뛰쳐나가 흙길을 걷고 싶으시겠지만 잠깐, 아무리 좋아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. 뇌경색 환자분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 해요. 첫째, 낙상 위험. 균형 감각이 불안정해서 넘어지기 쉬운데 맨발은 신발처럼 꽉 잡아주는 지지대가 없어서 더 위험합니다. 둘째, 부상과 감염 위험. 발바닥 감각이 둔해진 분들은 날카로운 걸 밟아도 잘 몰라요. 상처라도 생기면 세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. 으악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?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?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안전한 환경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. 물리치료사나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내 몸 상태에 맞게 그리고 안전하게 맨발 걷기를 즐기세요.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맨발 걷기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안전한 재활 환경에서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무리하게 맨발 걷기를 고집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재활에 집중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아셨죠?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건강하세요. 안녕.